그런데 부자농부는 뭔가를 퍼담기 시작했다. 자루 속에서 무얼 열심히 덜어내는데 대체 무엇을 하려고 이렇게 많은 가루를 퍼담는 것일까? 누런 가루부터 하얀 가루까지 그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 거기에 가루 하나 더 넣고 물까지 부어주는데 무엇을 만드는 건지 짐작조차 안 되는 상황. 게다가 섞어주기까지? 대체 무엇을 하는 걸까?
달팽이 밥 만들고 있어요. 뭐 자연 달팽이는 야채나 뭐 자연에 풀어놓으면 수분도 저절로 먹고 잎도 먹고 하는데 저희는 그럴 수 없으니까 저희가 직접 밥을 제조해서 밥을 주고 있어요.
밥을 제조해서 준다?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영양이 풍부한 달팽이 육성. 밥은 무엇으로 만들까?
여러 가지 섞어서 영양가 많은 걸로 주고 있어요. 콩비지는 고단백질이에요. 달팽이한테는 고단백질이고, 사료는 돼지, 이제 갓 젖된 돼지가 굉장히 영양분을 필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사료를 그 달팽이한테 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굴껍질은 달팽이의 패각을 튼튼하기 위해서 이게 꼭 들어가야 됩니다. 해서 또 미강 또한 고영양제라서 이 네 가지를 섞어서 달팽이한테 주고 있어요. 우리가 그 다른 거 당근이라든가 야채라든가 이런 걸 많이 줘봤지만서도 그건 한계가 있더라고요. 자라는 데 있어서. 근데 요 네 가지를 섞어서 줬을 때는 굉장히 잘 빨리 자라고 달팽이한테 최적합의 그 영양분이더라고요.
여러 농장을 다니며 배우고 다양한 비율로 섞어 만든 부자농부표 영양밥. 그렇다면 밥은 얼마나 자주 줘야 하는 걸까?
얘네들이 밥을 다 먹고 통 안에 밥이 없을 때요. 이제 그때 주거든요. 근데 평균 한 번 주고 나면은 한 5일 후에 줘요.
채소만 먹는 줄 알았던 달팽이들은 사실 잡식성이라 아무거나 잘 먹는다고.
와, 밥이다. 맛있어.